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8월 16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21절에서 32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어제 이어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죠. 그 심판의 말씀 중에서 바벨론이 어떻게 망하게 되는가 하는 그 까닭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죠. 사람이든 나라든지 누구든지 항상 교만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처럼 이 바벨론도 교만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교만을 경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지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한 실수 차원을 넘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교만이 누구에게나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C.S. 루이스도 가장 핵심적이고 궁극적인 악을 교만이라 하였습니다. 그런 교만은 잘났다, 이렇게 내가 탁월하다, 또 내가 더 지혜롭다, 내가 더 강하다, 전부 그런 자기중심적, 자기가 우월하다 하는 생각에서부터 비롯되지요. 바벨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강하다, 낫다, 크다. 그러니까 결국은 교만의 죄에 빠지고 말죠. 이 교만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할 것, 또 교만이란 무엇인가 보면 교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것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겠죠. 그냥 단순히 감정이나 인격 이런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에 대한 대적. 24절에 보시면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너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다. 바벨론을 여호와와 싸웠다고 하죠. 이 바벨론의 교만은 주변 다른 나라들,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따라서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약자들, 가난한 나라들, 그런 사람들, 나라에 대한 태도에 따라 교만하다, 안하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바벨론은 당시에 경찰 국가라고 할 만큼 그렇게 막강한 나라였습니다. 23절에 보면 온 세계의 망치라고 하잖아요. 온 세계의 망치가 어떻게 망하게 되었는가. 그런 세계 경찰국과 같은 바벨론이 다른 나라를 징계하고 또 하나님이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였지만 결국은 자기가 우월하다, 낫다, 자기를 대항할 자, 대적할 자가 없다 하는 사실을 경험할 때마다 자기 우월감에 빠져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나중에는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것을 넘어 자기가 하나님도 능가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죠. 그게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우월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은 반대로 하나님을 그냥 없는 존재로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이 교만인 거죠. 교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만 믿는 사람은 교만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자기 말씀이 더 우위 먼저, 그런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정직하게 믿는 사람 드물죠. 예수 잘 믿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주장, 생각, 경험 이런 것이 최고죠. 성경에 있는 말씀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권면해도 소용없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권면해도 소용없죠. 왠고 하면 자기 사상이 먼저니까요. 자기 말씀이 하나님 말씀보다 우위니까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교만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교만한 줄도 모르지요. 그것을 오늘 교만이라고 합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 말씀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을 어떻게 대적하는가, 이런 모든 것을 아울러 교만이라고 하며, 하나님은 그것은 사람에 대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것이다 라고 하죠. 그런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실까요? 31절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 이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줄도 모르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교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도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합니다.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바벨론이 오만하고 하나님처럼 군림하는 그런 것들을 보고 바벨론을 이렇게 징계하시죠. 멸망하게 하십니다. 온 세상 주변 나라들의 부끄러움이 되게 하시죠. 그 바벨론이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우위인 줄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에도 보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높이시리라. 사람은 자기 힘이 믿고 최고인 줄 알고 스스로 높아지지요. 스스로 출세합니다. 스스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죠. 이거 내 자리다.
그런데 정말 높아지는 방법은 반대입니다. 겸손하라, 때가 되면 높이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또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될 필요 있겠죠. 그래서 그때마다 겸손을 찾으면 오히려 하나님은 높이신다. 오늘 바벨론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잘 쓰임을 받다가 나중에는 자기들이 하나님인 줄로 착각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잖아요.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는 교훈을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때로는 내가 제일이고 최고이고 가장 센 것 같지만 그때 그것은 사람의 감정이나 이렇게 힘이나 권력이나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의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는 그런 자리에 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겸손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리라 약속하시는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내가 더 다른 사람보다 이렇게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들을 경계하게 하시고 오히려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예수님처럼 겸손한 모습으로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은 것 주시도다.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잊지.